니네들처럼, 어? 서울대, 연고대, 한양대 출신 아니면, 어? 전부 학생운동, 야, 니들이 뭐 학생운동 했냐? 허접한 학교에서? 이런 식으로 모멸하고, 어? 이렇게 했던 거 나는 누구보다 잘 알아. 어? 니네들 한 짓을, 어? 지네들, 어? 선배라 그래도, 어? 지네들 편 안 들어주고 김근태 편 안 들면, 어? 전부 그냥 선배 대접 안 해주고, 어? 왕따 시키고. 문재인이 뭐야, 문재인. 김근태가 대통령 돼야지. 이지랄 해놓고, 어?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어? 후보 되고 대통령 끌어내리려고, 안 되게 끌어내리려고 그렇게 하다가 되니까는, 어? 착 붙어가지고, 어? 자리 내놓으라 하고 자리나 차지하고, 어? 지금 저 청와대에 얼마 전까지 계시던 문재인 대통령님, 어? 오죽하면 니네들한테 누가 날 지켜주, 어, 지켜주나 이런 말씀 하시고 가셨겠냐. 어? 우리가 섭섭한 거는 마지막에 나오실 때 용기 내서, 어? 저 조국 정경심 교수님, 어, 김경수 도지사님 사면하는 거, 이거는 내가 진정으로 바랬지만, 어? 그거를 못하고 나오셔서 조금 섭섭한 면은 있더라도, 어? 너희들보다는 백배 천배 나이 자식들아. 응? 니네들이 이용해 먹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니네들보다, 어? 니네들이 천시하는 그런 학교 나왔지만 니네들보다 정신은 백배 천배 낫다고 이 자식들아. 어? 내가 한 말이 아니야. 유시민 장관이 옛날에 한 거야. 어? 서울대 나왔다고 껐덕껐덕 대는 선후배들, 어? 니네들이 문재인을 무시할 때, 아, 노무현을 무시할 때 나는 기꺼이 노무현 밑에 들어가서, 어? 노무현을 위해서 한다. 왜? 니들보다 잘났기 때문에. 어? 노무현, 노무현이란 사람이 고졸 출신이지만 자기가 옆에서 볼 때 서울대 해랩이 나온 놈들보다 똑똑하고, 어? 정신 투철하고 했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너희들한테 왕따를 당하더라도 나는 노무현을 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건 너희들 못 들었냐? 어? 너네, 너희들은 왜 그렇게 못해? 왜 이재명을 왕따 시켜 임마? 노무현을 왕따 시키듯이, 어? 이재명이 니네들하고 살아온 길이 틀려? 서울대 연고대 안 나왔다고 무시하는 거야? 어? 왜 무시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 어? 왜 무시를 해 이 자식들아? 어? 이십 년 전에 한 짓을 지금 그대로 또 하는 거야 이, 이 새끼들이. 예? 여러분 화내셔야 돼요. 저놈들이 노무현, 노무현한테 한 짓거리를 지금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재명한테 하고 있다. 어? 이십 년 동안 단물만 쭉쭉 빨아먹었던 새끼들이, 어? 이재명은 안 된대. 이재명은 죽었다 깨도 안 된대. 어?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우리 깨시민들 철저하게 정신무장해야 돼요. 예? 그리고 지금, 어, 유튜브나 이런 데서 뭐 옛날 학생 운동권 때 뭐, 아이, 뭐, 어? 팔십 몇 년, 뭐 구십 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끼리끼리, 어우, 뭐 그 선배, 아우, 그 후배 이러고, 어우, 뭐 어디에 뭐 지금 구청장하고 있고 어디에 시장하고 있고 이런 개소리 떠는 놈들 여러분 다 무시해버리세요. 예? 옛날 자기네들, 어? 운동권 시절에, 어, 뭐 서울대, 연고대, 한양대 아니고 다른 데 나왔더라도 지금 정치권에서 수십 년 전 얘기하면서, 어? 옛날에 그 친구, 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금 어디서 시장하고 있다, 군수하고 있다, 뭐하고 있다 이렇게 주둥이 털면서, 어? 운동권 팔아먹는 놈들 다 개무시하세요. 예? 그놈들이나 단물을 쪽쪽 안, 못 빨아먹고 변두리에서 어슬렁 거린 놈이나, 어? 저 주류에 껴가지고 국회의원 다 헤쳐먹고 한 놈이나 다 똑같은 수준이다. 똑같은 수준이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사회에 운동권 옛날에 이십 년, 삼십 년, 팔십 년대 어쩌고 저쩌고 하는 새끼들 전부 잊어주세요. 예, 잊어주세요. 그런 놈들 아니라도 똑똑한 사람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예? 정말 잊어주세요. 예? 제이 같은 놈들 잊어주세요. 덕 안 돼요, 여러분. 혼자 똑똑한 척하죠? 덕 안 돼요. 덕 안 돼요. 박쥐 같은, 예? 박쥐 같은, 예? 박쥐 같은 그런 사람이라는 거. 길잡이가 아무런 거 바라지 않으면서 제가 이런 얘기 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래, 길잡이가 뭐 삼 년 가까이 유튜브 하면서 그 전에 이 거리에서 저 태극기 모독단 저, 어? 안정권이, 어? 계상진이, 황경구, 화감령 이런 새끼들하고 맞부딪히면서, 어? 부딪히면서 얻어맞고 싸우면서, 어? 전광훈이한테, 어? 대놓고, 어? 얘기하는 사람 누가 있었어요? 전광훈이한테. 어? 길잡이 유일해요. 길잡이 유일해요. 이게 안 알려져서 그렇지 나는 알려지는 거, 유명해지는 거 원치 않아요. 나는 내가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누가 여기 전광훈이가 자기 신도들, 어? 몇만씩 여기, 어? 저 이순신 장군 동상, 저 세종대왕 동상 옆에서 끌어 모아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날, 어? 헌금 바구니로 수십 개 돌리면서 거둘 때 저 전광훈이한테 대놓고 맞받아친 사람 누가 있나요? 예? 나는 각오하고 하는 거예요. 각오하고. 예? 거기다 대고 전광훈이 헛소리 하는데 저 청와대 분수대 앞에 저 천막 첫날 치는 날 가가지고 전광훈이 천막 안에 있는데 십 미터 십오 미터 앞에서 마이크 들고 전광훈에 대해서 신랄하게 이십여 분을 즉흥으로 떠들면서 규탄한 사람 누가 있어요? 전광훈이한테 한 사람 누가 있어요? 제가 유일해요, 유일해. 예? 또 한 사람 있긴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어요. 예? 저는요, 그런 놈들 지금 안정권이 보세요. 어? 그렇게 정말 개짓거리를 했는데도, 어? 그 사람 친누나가 청와, 저 용산에 들어가서, 어? 홍보실에서 일을 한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쓰레기 정권, 어? 이런 거, 이런 거 빨리 무너뜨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지네 누나가 용산에 있어. 어? 뭐 대통령 취임식 하는 날, 어? 건희가 자기한테 손을 흔들었어. 뭐 초대장, 초청장을 뭐 열다섯 장을 보내줬다고 자랑도 해. 응? 이런 것도 이렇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어? 이런 짓거리를 대놓고 하는데 거기다가 찍소리도 못하는 이 더불어민주당 이 배지단 이 수박 새끼들아, 어? 그렇게 무섭냐? 지연아, 이재명 타깃 삼지 말고 저 윤도리도리 김건희 거기다 타깃을 삼아봐. 그런 소리는 못하는 것들이 어디서 떠들고 자빠졌어. 야, 탈당해서 창당해가지고, 어? 더불어, 어? 더불어민주당하고 싸워? 어? 야, 저 국민의 짐짝당하고 싸우면 안 되냐? 어? 국민의 짐짝은 대상이 아니야? 어? 싸울 데가 없어서, 어? 창당해서 민주당하고 싸운다고? 그러면 저 국민의 짐짝은 니네 편이냐? 어? 거기다가는 아무 말도 안 하게? 어? 그러니까 니들은 수박이라는 거야. 응?
정말 저놈들은, 예? 인간이기를 포기한 놈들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살죠? 어떻게 저렇게 사는데 대통령이 되는 나라죠? 대한민국이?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세계에 무시를 당하겠어요. 어? 저런 애들 임기 채우면, 어? 그 좋았던 이미지가 전부 하루하루 깎여, 깎여 먹는, 어? 이런 세상 화, 화내야 돼요. 우리 화내야 돼요. 정말. 어? 이런 어르신들 정말 남이 볼 때는 아, 왜 저러고 있지 하지만 그래도 이분들은 오직 하나, 저 엉터리 같은 저 쓰레기 정권의 하수인이 돼서 그 위에서 저 쓰레기 정권을 어? 손바닥에 놓고 좌지우지하는 이 조중동 폐악, 이거를 누구보다 알기 때문에 그래도 이 늙은 한 몸, 어? 저 조중동이라도 내가 폐간시키는데 조금이라도 일조를 하겠다. 이래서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나오세요. 예? 이런 분들, 어? 상호야, 인영아, 민서가, 이런 어르신들 좀 존경을 받고 좀 언론 개혁 좀 하자고 외쳐보고, 검찰 정상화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검찰 개혁에 앞장서봐. 조국 빨리 회복시키고 추미애 법무장관 좀 집에서 나오시게 좀 해봐, 이 새끼들아. 그게 학생운동권 출신의 정치인이, 어? 그 사람들 다 저 쓰레기통에 처박고 니네들만 먹고 살라고 하는 이게 학생운동권의 정신이냐? 이한열, 박정천 열사, 이 사람들이, 어? 그거 알면, 어? 니들한테 뭐라 그러겠냐? 개쓰레기라고 안 그러겠냐? 어? 이 새끼들이 어떻게 정신머리가 어떻게 그냥 그렇게 됐냐? 어? 뭐 쥐약 먹었냐? 어? 쥐약 먹었어? 인영아, 종석아, 상호야, 민서가 쥐약 먹었어? 어? 쥐약 먹었어?